이게 뭐라 써있냐면요. 16년 동안 수고하셨어요. 앞으로도 함께 할게요.
와, 울어야 돼. 씨, 아, 존나 감동이다. 진짜 내가 썼지만 존나 감동.
앞으로도 함께 해야 돼.
<laughs>
뭐야?
앞으로도 함께 해야 돼.
공이 까는데.
했어 내가.
저희 그러면 이거 한 잔 먹고 삼식이의 안주 어떤 거 골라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하나, 둘, 아.
자, 다음에 건배사는 누가 할래?
나 흘렸어. 빨리 건배사에 닦아야 돼.
그러면은 삼식 오빠가 그 아까 편의점 이제 할 거니까 깔 거니까.
아, 네, 그래.
하세요.
건배사?
네.
야, 팔 떨어진다.
나 건배사를 해본 적이 없는데?
아니,
뭔 소리야, 너 했었잖아.
야, 너 했었잖아. 우리가 다 기억하는데.
아,
안 웃겨도 돼.
건배사 보통 뭐 어떤 얘기 해야 되나?
그냥 뭐 열심히 살아보자.
그 삼식이가 살아온 얘기.
화이팅 하자는 거지.
건강을 챙겨보자 이런 거 있잖아. 안 웃겨도 돼.
돈 많이 벌자.
다들 16주년도 맞았으니까.
아, 팔 아파.
아, 진짜.
아, 진짜.
16주년이니까 다들 고생했고.
고생했고.
아.
다음. 엔드.
아, 왜 저러는 거야 도대체.
쟤 왜
다들 고생했고.
야, 웃길 필요 없다고 건배사.
고생했고 다들.
진짜 죽인다 진짜.
이봐, 저 정도면 진짜 대단한 말 나오려고 저렇게 흔들리는 거지.
다들
화이팅!
저 배달 도착했대요.
오, 빨라?
벌써?
인천은 근데 배달 원래 빨라.
동안 제 거를 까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눈꽃 씨도 궁금하지 않을까?
오케이, 오케이. 아니요, 삼식이 건 뭐.
아니,
그래요, 그래요.
관심 있진 않아요.
내 거 뭐 얼마나 화려하겠냐.
나는 궁금해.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진짜 맛있는 거 사왔겠지?
일단 첫 번째 고이맨. 이거 얼마였는지 기억 안 나. 가격은 모르는데 일단 그냥 다 알려드릴게요.
1,800원 막 그 정도 할걸?
그리고 두 번째가 프링글스.
아, 좀 킹받네. 약간 좀 겹치잖아. 두 개의 결이 비슷하잖아.
그러니까 과자들이네.
아니죠. 하나 더 그래서 있죠.
아, 세 개 산 거야?
어. 4개 샀어, 4개 샀어.
오, 10,000원으로.
자, 그리고 6,500원, 6,500원 샀고.
오.
다음 맵달 고추장 누들 떡볶이.
이야.
2,900원입니다. 2,900원.
어,
그리고 남은 동전이 있는데 그걸로 이제 새콤달콤 하나 해가지고
<laughs>
당 채우기. 오케이, 오케이.
다 해서 금액 딱 컷으로 맞춰서 왔습니다.
아, 좋다, 좋다.
인정, 인정.
개웃기네.
삼식이 10,000원이었고, 자, 이제 5만원 들어갑니다.
5만원짜리 보겠습니다.
기대돼.
오.
저는 일단은
안 돼?
응.
아구찜 순살.
와.
와, 아구찜을 시켰어? 지렸다. 야, 야, 누구는 꾸이맨 먹는데 누구는 꾸이맨이고.
하나만 해도 일단
와, 나 진짜 아구찜에 나 아구찜 개 좋아하는데 진짜.
꾸이맨도 누나.
아, 근데 나도 새콤달콤 좋아하는데.
꾸이맨도
아, 아깝다. 보시면은 여기 안에 아구찜에 이제 그린 홍합, 뭐 새우 이런 등등 다 들어가 있고요.
완전 장난 아니다.
전에.
와, 나 아구찜
그래서 그게 딱 5만 원이었구나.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아구 300g을 추가해서 이제 딱 5만 원을 맞춰.
와.
아, 근데 새콤달콤 부럽다.
삼식 오빠가 아구찜 좋아해 진짜로. 진짜 아구찜 좋아해.
그래?
나 아구찜에 그 뭐지? 그 콩나물인가 그거?
어? 콩나물도 추가했지 삼식아. 아, 근데 새콤달콤 추가가 없었다.
그거 나 아구 살보다 콩나물 같이 먹는 거 더 좋아해.
솔직히 자기 집에서 아구찜 먹는 거 싫어하고 남의 집에서 먹는 거 좋아하고 우리 집에서 오면 맨날 아구찜 타령하잖아. 그 아구찜 그거 존나 많이 남는데.
느낌.
자, 이렇게 떡을 넣었고요.
네.
맛있겠다.
저는 이 그린 홍합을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씨.
떡 뭐라고요, 삼식님?
위아래로 존나 비교되는데.
진짜.
아, 저게 뭔가
그린 홍합을 초장에 찍어가지고
뭐야?
와.
와우.
야,
그리고 이 고추장 떡볶이 소스.
와.
우마.
진짜.
이젠 새우를 고추장에 찍어 먹어볼게요.
지렸다 지렸다.
아랫집은 뭐 하나요?
서순 봐, 서순.
아랫집?
삼식아 다음은 뭐야? 카운터 칠 준비하고 있을게.
자, 콩콩이는 얼마짜리였죠?
아니요. 저는 4만 원입니다.
네.
저는요
엄청난 건가?
마라탕이야?
소갈비찜이요.
와.
마라탕인 줄.
네, 저도 오긴 했어요.
지리네.
잠깐만 갔다 옴.
잠깐만, 쟤 아니다. 내가 할 말이 있는데 참는다 너.
왜?
왜? 너 뭔 말하려고 그랬는데?
아니 너 분명히 막 밥 먹는 거 할 때 헤비한 거 말고 라이트한 거 시킨다.
맞아.
고기만 먹으면 돼.
이 새끼
고기
아니 지금은
아니,
야, 그 양념.
뭐 지금은 아니잖아.
라이트한 거 원하더니.
고기만 먹으면 되는 거야.
콩콩이한테 라이트한 거지.
나도 갈비처럼 뜯어볼까?
후추 왔다. 후추. 후추도 5만 원이었지.
자.
선생님도 왔음.
아, 저 셀프임 셀프.
아, 셀프?
그래?
선생님부터 할래? 선생님부터.
네.
나 많아.
오빠부터.
개수가 많아.
오케이.
아, 나 개수가 많아.
아 그래?
볼게.
그러면은 나 뜯어놨으니까 한다.
까야 돼.
일단 저는 진짜 미안하다.
일식인가?
삼식 오빠가 먹고 싶어 했던 참치와 연어와 육회 세트야.
참치에?
이게 49,000원이야.
와.
이렇게 해가지고.
아, 미쳤다.
오케이.
내가 실수로.
오빠 연어, 육회, 그리고 참치 사시미. 왜 49,000원짜리 얼마나 맛있겠어. 49,000원짜리면 고급이 알지?
와.
아, 인정.
삼식이.
저도 갈게요.
아니. 아, 네네네. 후추님.
근데 서넹아, 너도 삼식이를 놀릴 생각이었니?
어?
어?
참치회.
오, 뚜지뽀.
참치회. 근데 그냥 참치가 아니라 나는 셀프라서 특상으로 시켰어.
와.
야, 미쳤다.
10만 원짜리 시킨 거야.
맛있겠다.
뭐야?
나.
맞아.
리얼 리얼.
아니 뭔가 조리를 잘못했나?
왜?
어? 뭐가 안 됐는데?
어?
아, 다시 전자레인지 돌렸어.
전자레인지가 약한 거 아니야?
괜찮아.
자, 삼식아 이거 봐봐. 딱새우.
신경
와.
삼식아 딱새우. 진짜 딱새우야 이거.
그치 진짜
나 맥주 하나
자, 딱 찍어가지고 간장.
와 딱새우 소리
그거 쪽 빨아먹어야지 그 꼬리까지 다 나오는데.
삼식 오빠.
어?
자 한입 해. 자 힘내보자.
야 달다 삼식아.
한입 준다. 안 먹을 거면 내가 먹게.
삼식아, 우린 너가 메뉴 추천을 해줘서 너무 고마워.
자, 그러면은 저부터 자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먼저 크림새우 탕수육.
이야.
와.
보이시죠? 애들은 제 거 화면이 조금 늦게 보여요. 방송으로 봐야 돼갖고.
뭐야?
크림새우.
맛있어 보이는데?
와 진짜 미쳤네. 여기 진짜 잘하는데? 자, 그리고 <gasps> 왜 이렇게 양이 많아? 이거 어떡해? 우와, 이거는 토핑 12개 들어간 마라탕. 자, 다음은 꿔바로우.
와, 누나 얼마였지?
5만 원.
5만 원.
아, 5만 원이라.
자, 그리고 마지막 계란볶음밥.
와.
그래서 총 4개. 이래도 안 차길래
어, 엄청 아니 엄청 싼데?
그래도 안
뭐야?
고수 추가.
인정.
저는 곱돌이탕입니다.
우와, 곱돌이탕 2만 원밖에 안 해?
진짜 맛있겠다.
왜 이렇게 싸?
이것도 17,000원 이래가지고 그 김말이 추가했어요.
와, 야, 곱돌이탕 엄청 싸다. 우리 동네는 엄청 비싼데? 28,000원 막 이러는데?
이거 1인분이었어.
와, 그래도 싸다.
자, 삼식아 짠. 이거 대배짤.
아, 삼식이는 다 먹고 간식 먹는 중이네.
근데 오도로는 맛있겠다.
아, 누나 왜 안 먹어?
나 이제 보여드려야지.
어, 왔어?
어.
어, 방금 왔다 했어.
저는 제가 또 좋아하는 메뉴거든요. 이건 브리또 볼.
와.
오, 치폴레.
네, 맞.
치폴레 같은 느낌? 아니, 좀 다르게.
그리고 이게 피자랑 브리또 볼 세트여가지고.
피자. 와. 모르겠네, 보잉아.
아니 나 이거 뭔가 잘못 만들었나 봐.
왜? 아직도 안 됐어?
아니 떡볶이인데 이게 국물이 너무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아니 이거 물 조절 선까지 넣으라 해서 넣었는데 왜 이렇게 물이 너무 많지?
국물 떡볶이인가 보지.
국물 떡볶이인가 보지. 어.
국물 이건 국물이라기보다는 이게
보여줘.
먹어봐. 맛을 봐야 알지. 보여줘.
아, 잠깐만. 일단 맛을 봐볼게. 간.
맵찔이를 위한 국물 떡볶이 아니야?
안 먹는데 먹는 척한다.
너 맵찔이잖아 어차피.
안 먹었는데 먹는 척 씹는 척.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물 조절 실패했다 이거.
네 잘못이지. 봐봐.
아, 진짜.
안타깝다.
아니 그 용기의 기준선이 없어요. 그 거기에 넣으라고 해갖고 여기 딱 대충 걸리는 거.
근데 왜 형이 잘못해놓고 왜 형이 불평 불만을 해?
그니까. 처음에 잘 확인했어야지.
네 잘못인데.
왜 우리한테 그러네?
맞아, 너 된장찌개 때 자숙했잖아.
거기서는 석박사들이 연구해가지고 만든 거 그거 잘 정리해가지고 올려놓고
아니 기준선 어디 있어 기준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까지 했다며.
아, 나도 근데 뭔가 이상하더라고 이게.
아니 용기가 약간 이렇게 펼쳐진 용기는 끝까지 넣는 게 아닌데 거기에 넣은 거 아니야?
이게 지금 떡볶이야.